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무엇인가 목숨을 걸고 내가 죽게 되면 뭐 죽지요 뭐 이런 자세로 무엇인가 결단하여서 내가 한번 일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런 본문의 말씀이죠. 오늘 그런 제목을 이제 흥망인생, <clears throat> 네, 흥한 인생, 망한 인생 뭐 이런 걸 합쳐서 흥망인생이라고 한번 적어봤습니다. 무엇이냐면 가만히 보면 우리 인생들을 볼 때 흥할 것 같은 인생인데 망한 인생이 있죠. 또 반대로 망할 것 같은 인생인데 흥한 인생이 있어요. 그죠? 이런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흥할 것 같은데 망하고 망할 것 같은데 흥한 인생. 어떤 사람들은 뭐 그 원인에 대해서 뭐 돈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재수 때문이다, 재수가 있고 없고 때문이다 라고 말한 사람도 있고, 운이나 재수나 때문이다, 또는 뭐 저 사람 백이 있잖아, 나는 백이 없고, 뭐 이렇게 원인을 따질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그런 것에 의존하지 않죠. 우리는 흥할 것 같은데 망한 인생, 망할 것 같은데 흥한 인생의 원인을 우리는 참된 믿음, 참된 하나님의 의지함에 두고 있다. 이것이 이제 기독교인들의 살아가는 인생관이겠죠. 이렇게 했을 때에 진정으로 흥한 인생이 될 것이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봅니다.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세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하나는 예배 잘 드리고 망한 인생이 있어요. 두 번째는 헌금 잘하고 망한 인생이 있고, 세 번째는 망할 것 같은 환경 속에서 흥한 인생이 있습니다. 네, 이런 거죠. 예배 잘 드리고 헌금 잘하면은 흥해야 되는 게 맞는데 망한 인생이 있어요. 반대로 망해야 될 상황에서는 망하는 게 맞는데 그 한복판에서 흥한 인생이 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예배 잘 드리고 망한 인생, 대표적으로 창세기 4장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에 대한 이야기죠. 가인과 아벨. <clears throat> 아담과 하와가 이제 자녀를 낳았는데 가인과 아벨을 낳았어요. <clears throat> 가인과 아벨을 낳았는데 그들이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서, 성경에 이렇게 나오죠. 세월이 지나서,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요. 성장했을 때 각자 자기가 예물을 가지고 각자 예배를 드리는 어떤 시간이 되었죠. 그래서 그렇게 해라라고 이제 아버지가 이제 얘기를 해서 각자 자기가 자기가 준비한 예물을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가인은 농사꾼이기 때문에 농사 지은 <clears throat> 땅의 소산물을 가지고 예물을 삼아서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오늘날로 얘기하면 축산업이에요. 축산업. 양을 치는 목동이죠. 그래서 양을 치는 목동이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가지고 예물을 삼아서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결과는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의 제사는 받았어요. 이거예요. 결과가 그렇게 확 갈라집니다. 왜 그랬을까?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았을까에 대한 이 주제를 가지고 뭐 여기저기 이제 설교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렇게 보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뭐냐면, 예배를 받고 안 받고의 기준이 재물 때문이다 라고 기준 삼으면은 크게 오해하는 것입니다. 농산물로 제사를 예물 삼아서 제사를 드리면 안 되고 축산물로, 즉 양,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 오셨잖아. 그러니까 어린 양, 축산물로 드려야 된다라고 보는 것은 크게 오해예요. 왜 그러냐면 이 동물 제사는 지금 이 창세기 4장이잖아요. 동물 제사는 레위기에서부터 나와요. 그러니까 동물 제사의 본이 아직 알려지지 않은 때였기 때문에 뭐 피해 제사 이냐 아니냐로 인해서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유무가 갈렸다라고 하는 것은 보는 것은 너무 지나치게 앞선 간 것이죠. 그러니까 재물 때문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분은 가인은 땅의 소산물 한 가지로 드렸는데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 두 가지로 드렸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많이 드린 걸 하나님 원하셨다. 그러니까 많이 드린 걸 받아. 그거는 자기 욕심이죠. 자기가 그런 마음 가지니까 그렇게 본 거예요. 그러지 않아요. 왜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는 받았는가에 대해서 창세기 4장을 아무리 뚫어보고 쳐다보고 뒤집어보고 엎어져서 봐도 그 이유를 거기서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신약성경 히브리서 기자가 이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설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4절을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제사를 드렸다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옛날에 창세기 사건을 해설해 줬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고 가인은 그렇지 아니하다라고 보는 것이 온전하게 성경을 잘 신약과 구약을 잘 맞춰서 해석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은 이유는 바로 믿음에서 갈립니다. 믿음에서 갈려요. 그러니까 진실된 믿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제사를 드린다. 오늘 그대로 적용이 되죠. 진실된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으시고 안 받으시고의 결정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 이런 게 있죠. 예배하는 자는 이전 번역 성경으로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라 그런 거고, 개역 개정판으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예배하는 자의 자세, 그 마음이 예배를 받고 안 받고가 결정이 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예배 드릴 때의 마음, 다른 목적 혹시 있습니까? 다른 목적. 아, 돈 때문이다. 또는 아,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것, 사람들을 많이 만나서 사업을 할 수 있으니까, 비즈니스의 영역을 넓힐 수 있으니까 교회를 다녀야지. 이런 목적으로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립니까? 또는 아, 뭐 청소년들에게는 뭐 귀엽게 봐줄 수 있죠. 여자친구를 만날 수 있고 남자친구를 만날 수 있으니까 뭐 교회 간다. 뭐 귀엽게는 봐줄 수 있어요. 또는 교회 다니는 게 명예상 좋지. 그러려면 큰 교회를 다니는 게 명예상 좋지라는 목적으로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립니까? 또는 아무 감각 없이 그냥 뭐 부모님이 데려갔으니까 또는 누가 그냥 데려가니까 갑니까? 다시 생각해야 되죠. 교회 가는 목적, 예배 드리는 목적, 진실된 믿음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빠지니까 예배 드리고도 망하게 됩니다. 결국 가인은 쫓겨나게 되죠. 공동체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당시에 공동체에서 쫓겨난다는 의미는 죽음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동체 사회에서 공동체에 쫓겨나는 것은 죽은 것과 같다. 그러니까 굉장히 두려운 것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예배 드리고 망한 인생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고백해야 되겠죠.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예배 드리는 것, 작은 예배건 큰 예배건, 뭐 대예배, 소예배 뭐 이렇게 우리는 많이 부르지만 하여튼 모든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는 그 고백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두 번째, 헌금하고도 망한 인생이 있어요. 우리는 사도행전 5장을 통하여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입니다. 부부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시 이제 초대교회, 교회라고 하는 것이 세워지고 최초의 교회가 갖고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4장에 잘 나오는데, 사도행전 4장에 보면 처음에 교회의 공동체는 경제 공동체였어요. 경제 공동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뜻이 하나가 되는 공동체이면서 동시에 경제 공동체, 각자의 있는 재산을 다 모아서 하나로 관리하고 하나로 해서 필요한 데 쓰고 구제도 하고 여러 가지 할 수 있게끔 경제 공동체로 그렇게 합시다 하고 모두 동의해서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그 공동체에 들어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이름이 있는 이 두 부부가 그렇게 합시다 하고 자기네 땅을, 그동안에 자기네가 소유했던 땅을 팔아서 그 돈을 경제 공동체에 다 헌금을 했어요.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다 모든 재산을 다 하나로 해서 공동 관리를 해서 그렇게 하기로 해서 그렇게 했어요. 그러다가 그 땅 판 돈 중에 일부를 요만큼을 싹 빼서 in my pocket에서 딴 주머니를 차게 됐어요. 뭐 나름대로는 뭐 여러 가지 핑계가 뭐 될 수도 있겠죠. 뭐 아플 때를 대비해서 또는 뭐 자식의 어떤 뭐 사업을 자금을 준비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이유는 많이 있겠지만 그 모든 것을 다 포함해서 경제 공동체로 하자라고 한 게 초대 교회의 모습입니다. 사도행전 4장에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빼돌렸어요. 빼돌리니까 이제 당시에 이제 수장이 이제 베드로 사도였죠. 베드로 사도가 그들을 불러서 돈이 이게 전부 다입니까? 라고 했더니 전부 다입니다. 라고 그렇게 거짓말을 하죠. 그러니까 성령을 속이지 마라 라고 하는 마음으로 먼저 신랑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 이후에 그 아내가 다시 들어왔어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헌금 이게 전부 다 맞습니까? 라고 또 물어봤어요. 했더니 다 맞습니다. 우리는 뭐 가진 게 없습니다. 우리는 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했더니 주님의 영을 시험하지 마라. 같은 말이죠. 뭐 성령을 속이지 마라 라고 야단을 치고 그 아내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즉 모든 재산을 다 바치고도 일부의 마음이죠. 마음에 해당하는 거예요. 돈의 액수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에 해당하는 것으로 거짓을 갖고 있는 것이죠. 거짓을 갖고 있는 그것으로 인해서 성령을 속였어요. 진짜 이게 전부 다냐라고 했을 때에 아닙니다. 사실 이게 일부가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얘기했으면 좋은데 다 맞아요. 우리는 속이지 않았습니다. 라고 해서 성령을 속임으로 말미암아 재산을 다 헌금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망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헌금을 열심히 온 전 재산을 다 바치고도 망한 인생이 됩니다. 성령을 속이지 않아야 하겠죠. 당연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시금 이 시간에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나는 성령님을 속이고 있는가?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우리 하나님 속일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속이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가다듬어야 되겠죠. 헌금하고도 망한 인생이 있어요. 전 재산을 다 헌금하고도 망한 인생. 세 번째는 이제 망한 환경에서도 흥한 인생이 있어요. 망할 만한 환경에서도 흥한 인생. 오늘 본문에 있는 에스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이 다윗 왕과 솔로몬 왕 이후에 이 한 나라가 분열이 되었어요. 그래서 북쪽과 남쪽 두 나라, 우리 마치 우리나라처럼 북쪽과 남쪽으로 두 나라로 분열이 됐어요. 그래서 북쪽을 북이스라엘이라고 불렀고 남쪽 나라를 남유다라고 불렀어요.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늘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해요. 죄를 저질러요. 그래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경고의 경고의 말씀을 늘 했죠. 그렇게 하지 마라, 그렇게 하지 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돌아왔다가 다시 죄를 짓고 다시 죄를 짓고 해서 이 북이스라엘이 먼저 옆에 이웃 이방 국가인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당했어요. 아시리아에서 멸망당했으면 <clears throat> 남유다가 그것을 본받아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잘 순종해야 되는데 조금 순종하다 다시 죄를 짓고 조금 순종하다 다시 죄를 져서 이 남유다도 이웃 이방 국가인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습니다. 멸망당했을 뿐만 아니라 바벨론에 있는 많은 고위층들, 학자든지 지식인들인지 위에 정치꾼들인지 그런 사람들이 대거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포로로 끌려갔어요. 포로로 끌려갔고 하나님께서 이미 너희들이 죄를 짓고 범죄를 하게 되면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고 또 회복의 말씀도 줬어요. 이미 뭐냐면 70년 후에 다시 회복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까지도 이미 해주었어요. 그래서 그 말씀대로 70년이 지나서 바벨론이 이제 그 사이에 바벨론 제국이 메대와 파사라고 하는 나라에 점령당했어요. 처음에는 메대가 점령당했는데 그 다음에 다시 파사에 의해서 점령당해서 파사는 오늘날로 얘기하면 페르시아 왕국입니다. 페르시아 왕국으로 이제 다시 점령됐는데 그 전에 70년이 되어서 많은 그 유다인들이 본국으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다시 이제 성전을 짓고 뭐 이렇게 우리 다시는 하나님께 죄를 짓지 말자 해서 그런 의미로 성전도 짓고 여러 가지를 많이 했는데, 귀국하지 못한 유다인 백성들이 바벨론에 그대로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그때 이제 페르시아 제국이죠. 남아있는 백성들이 있었어요. 그 남아있는 백성들 중에 이제 오늘 본문에 에스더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그 이방 국가 페르시아의 바사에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 입장에서는 늘 마음 한편에 요만큼 걱정이라고 할까? 늘 어떤 그런 것이 있었어요. 뭐냐면 이 이방 국가에서 남아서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우리를 돌봐주실까? 라고 하는 의문이에요. 이게 늘 있어요. 늘 있어요. 왜? 자기네 땅이 아니니까. 이방국에서 살고 있고 이방 나라의 지배하에서 살고 있고, 이방 나라에 살고 있는 것이 단지 뭐 우리가 여행 와서 여기가 좋다라고 여기서 머물러 사는 것이 아니라 전쟁에서 패해서 포로로 끌려온 백성들이에요. 포로로 끌려왔고 지배당하는 백성 입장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여서 언제든지 이 사람 중에서 누구 고위직의 한 사람이 저 이방인들, 유대인들 없애버려야 된다라고 하면 그대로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이 우리도 돌봐주실까에 대한 근심 걱정 뭐 그런 것이 늘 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이 페르시아 바사 왕국의 아하수에로 왕이 집권할 때예요. 바사 왕의 네 번째 왕이죠. 아하수에로 왕이 집권할 때에 재미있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의 왕후 이름이 나와 있어요. 왕후와 와스디라고 하는 왕, 이름이 와스디라고 하는 왕후가 조금 건방졌나 봐요. 왕이 이렇게 오라고 하는 명령에 들지 않고 건방지게 거부를 했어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왕이 고민 고민하다가 정치인 몇 명들한테 어찌했으면 좋겠습니까? 저 왕후가 내 말을 다 잘 듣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이 정치꾼 옆에 있는 사람들이 왕이시여, 왕후를 내쳐야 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때 사고방식이 오늘날로 얘기하면 어떤 그 남존여비 사고방식이 꽤 있는 사회였어요.
왕후께서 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잘 듣지 않는 것이 세상에 알려지면 많은 아낙네들이 남편을 무시할까봐 걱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사회 질서를 위해서 왕께서 왕후를 엄히 다스려야 됩니다. 내치셔야 합니다. 라고 충고를 했어요. 왕도 그것이 맞겠다 싶어서 왕후를 내치게 됩니다. 그래서 왕후, 와스디라고 하는 이름의 왕후가 폐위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왕후의 자리가 비었잖아요. 그러니까 또 다른 왕후를 뽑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전국에 미모와 덕을 겸비한 사람들을 쭉 모아서 이래 이래 해서 어찌됐든 간에 에스더라고 하는 사람이 뽑히게 됩니다. 그 에스더는 유다 민족의 여인이었어요. 그가 뽑혀서 이방국에서 포로 민족으로 살고 있는 유다 민족에서 왕후가 뽑혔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이 에스더가 이제 왕후가 되었는데 에스더의 삼촌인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삼촌은 에스더 입장에서는 아버지와 같은 분이었어요. 근데 이 모르드개도 이제 왕궁에서 큰 위치에 올라와 있지요. 이 왕궁에 하만이라고 하는 장군이 있어요. 왕께서 이 하만이라는 장군에게 오늘날로 얘기하면 뭐 국방부 장관, 뭐 국무총리 같은 직이 있는 사람이죠. 이 사람한테 국가를 다스리도록 이렇게 어떤 왕의 반지를 줬어요. 그래서 그가 이제 힘을 가지고 국가를 이제 잘 다스리는데 이 하만이 모르드개와 사이가 별로 안 좋아요. 모르드개가 자기한테 인사도 잘 안 하고 자기를 이렇게 사바사바 잘 안 한다는 이유로 이 하만이 작전을 하나 짭니다. 뭐냐면 저 모르드개를 포함한 저 사람들이 유다민족이구나. 유다민족을 멸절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짜서 그를 조서를 꾸며서 언제 어느 날 유다민족이 다 죽게 된다라고 하는 조서를 전국에 다 뿌려서 그날 다 일시에 멸절시키려고 하는 계획을 짜게 됩니다. 이날로 인해서 이제 유다민족이 이방 땅에서 죽게 됩니다. 다 죽게 돼요. 물론 에스더는 왕후이기 때문에 죽지 않을 수도 있거나 또는 뭐 조금 시간이 더 그에게는 인생의 시간이 더 주어질런지 몰라도 유다민족이 다 죽게 됩니다. 큰일 났어요. 그래서 이제 삼촌과 에스더가 이제 대화하는 중에 삼촌이 그러죠. 우리 민족 이대로 끝내야 되겠느냐. 아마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너를 왕후의 자리로 놓으신 것 아니겠느냐. 너가 이제 역할을 한번 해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네, 내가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것을 왕이 이 말을 안 들어주면 죽으면 죽지요 뭐, 이런 자세로 결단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왕후가 왕을 함부로 이렇게 만날 수가 없어요. 왕이 오라고 했을 때만 가게 돼요. 그러니까 왕이 오라고 했을 때가 아닌 때에 왕을 만나러 가면 그게 이제 왕의 명령을 어기는 거가 됩니다. 그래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왕이 자기를 안 본 지가 몇 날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왕한테 가서 우리 민족을 살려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왕이 불러줘야 갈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왕이 안 불러줘도 내가 왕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그것은 곧 목숨을 내놓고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행동입니다. 그래서 죽으면 죽지요 뭐. 그러나 반드시 왕을 만나서 내가 한번 이 문제를 가지고 우리 민족 살려주십시오라고 내가 한번 간청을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스더서 4장 14, 15, 16절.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이 말은 이제 삼촌 모르드개가 하는 말이죠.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 말고 마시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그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이때 규례라는 것은 그거예요. 왕이 불러주지 않은 데에 내가 왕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이거예요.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결단을 하고 우리 민족을 살려주십시오 라고 하는 말을 전하기 위해서 왕을 만나러 가려고 하는 그때에 왕이 왕후를 발견하게 되고 오라고 초청을 하게 돼서 만나게 됩니다. 결론은 왕을 만나서 에스더가 이제 간청을 하죠. 나의 민족을 살려주십시오. 그랬더니 아니, 왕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둘 중에 하나를 결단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까 그 국무총리 격인 하만의 말을 듣고 하만의 편을 들 것이냐, 왕후의 말을 듣고 왕후의 편을 들 것이냐를 결단을 해야 되는데 왕이 왕후의 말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유다인들을 살려주게 되죠. 감히 나의 아내 왕후를 또는 그 왕후의 민족을 멸절시키려는 자가 누구냐? 결론은 이제 하만이죠. 그래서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높이 세웠던 망대 위에 하만을 오히려 목매달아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유다 민족을 멸절시키려고 했던 하만이 이제 죽임을 당하게 되고, 망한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들의 보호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에스더서의 핵심 골자입니다. 그들은 늘 하나님이 우리와 같은 환경에서도 우리를 도와주실까? 이런 망한 환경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실까? 라고 하는 마음이 아주 늘 있었어요. 늘 있었어요. 오늘날도 그런 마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나 같은 환경, 나 같은 처지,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하나님 날 도와주실까? 다른 사람은 많이 도와주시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왜 나 같은 사람은 이렇게 외면하실까? 하나님은 왜 잠잠하실까? 이런 망할 것 같은 환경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흥할 것 같지만 망한 인생이 있고, 망할 것 같지만 흥한 인생이 있습니다. 흥할 것 같지만 망한 인생, 예배도 잘 드리고 헌금도 잘하고 찬송도 잘하고, 또 지금 이제 성탄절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성탄절도 기쁨으로 잘 즐거워하는데 정말 아기 예수 탄생의 그 기쁨으로 기뻐하는 건지 아니면 흥청망청 들뜬 마음으로 기뻐하는 것인지, 예배는 잘 드리고 찬송도 잘하고 헌금도 잘하지만 진짜 믿음으로 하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목적으로 하는 것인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죠. 흥할 것 같은 행동들을 많이 하지만 망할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망할 것 같은 환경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올곧은 믿음을 갖고 있으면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어떠한 환경, 사막과 같은 환경, 광야와 같은 환경에서도 하나님은 사막에 길을 내며 광야에서 꽃을 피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이번 한 주간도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길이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꽃길과 같은 인생길을 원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나의 손을 붙잡으시며 우리의 가정을 붙잡으시며 우리의 교회를, 우리의 일터를, 우리의 환경을 붙잡으시고 다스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지혜와 힘과 능력과 사랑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역사하심이, 하나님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우리는 올곧게 주님을 똑바로 바라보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그 삶 위에, 앞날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